현금 뽑아왔어요?
현금이요?
현금이라니 뭔 소리입니까?
이 작가님 친구분이 제 소중한 친구 바오베이를 들이받았는데 아직 수리비를 안 주잖아요.
안 떼먹어요. 친구가 연락이 안 돼서 그래요.
뭐 연락이 안 돼. 아니 이거 뺑소니 아니야? 뺑소니? 뺑소니. 뺑소니 신고를 해야지. 신고를 합시다.
알았어요. 지금 줄게요. 됐죠?
아, 뭡니까 또? 아, 어디 갑니까 이 작가?
우주 대꼴등 재수탱이.
작가님, 돈 안 찾으셔도 돼요. 수리비 해결됐어요.
해결이 돼요?
아, 그날 혜성이가 자기가 박은 걸로 회사에 얘기했어요. 아니 뭐 벌써 다 끝나고 찾아왔는데 괜히 장난친다고 저러는 거예요. <laughs>
아, 그럼 뭐야? 지금 수리비를 이중으로 받아 챙기시겠다?
네? 그게 아니고요.
아니, 이게 뭐가 아니에요?
아니 전화는 또 왜 안 받아요? 이러면 계약 위반인데.
계약이라니 그건 또 뭔 소리입니까? 둘이 사귀입니까? 뭔 사연이 이렇게 많아?
아니에요. 계약은 무슨. 혜성 씨가 좀 취했나 봐요. 그쵸?
나 완전 멀쩡한데? 이 작가님 오리발 지대로시다. <laughs> 조감독님, 예, 나한테 문자 하나만 보내봐.
아, 문자요? 예, 알겠습니다. 아무거나요.
아무거나.
예.
미안해요. 사과할게요.
이게 문자벨이야? 이 작가님 목소리랑 비슷한데?
그래요. 비슷하죠? <laughs> 이거 전화벨은 덕인데 전화 한 번만 해봐.
잠시만요.
하지 마!
어?
하지 마!
아, 왜 이래? 아, 전화벨은 더 길다니까. 아, 왜 이래, 왜 이래? 전화벨은 더 길지. 전화벨은 더 길지.
아이고, 이 코뼈가 부러진 것 같네요.
부러졌어. 이 여자 진짜 내가.
자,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. 자.
다채로운 즐거움 JTBC.